민주당의 고발 정치가 도를 넘었습니다. 정치로 해결해야 할 현안들을 검찰에 고발해 야당을 탄압하겠다는 치졸한 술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공포정치, 겁박정치의 시대입니다. 선거법과 공수처법 처리 과정에서 의장과 야합해 국회 일정을 쪼개고 날치기 강행 처리한 것에 대해서는 반성과 사과는 안 하면서 법이 정한 한도에서 저항했던 제1야당 의원들을 고발하고 나섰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국회를 무력화시키고 국정을 마비시킨 원인 제공자가 오히려 정당방위자를 고발하겠다고 나선 꼴입니다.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망둥이가 뛰니 꼴뚜기도 뛴다고 국회 사무처도 야당 의원을 고발했습니다. 민주당 출신 국회의장과 민주당 출신 사무총장이 점령하고 있는 국회 사무처답습니다. 중립적으로 국회의원의 의정활동을 위해 일해야 할 사무처가 언제부터 당 사무처가 되었습니까? 문정권과 민주당이 말만 하면 검찰개혁을 외치더니 이제 공수처법이 통과되고 나서 검찰을 수족으로 부릴 수 있게 되니까 노골적으로 야당을 탄압하고 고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애초부터 패스트트랙 지정은 불법입니다. 이 불법을 당리당략에 눈이 멀어 소수정당과 야합해 주도한 것이 바로 집권 여당입니다. 검찰이 야당에 대한 고발은 조사하고 구형하면서 민주당 수뇌부들의 털끝 하나도 건들지 않았다는 것은 국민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당이 소통과 협치로 국회를 정상화시키겠다는 의지가 있다면 비겁하고 치졸하게 검찰 고발에 야당 탄압하지 말고 국회에서 정치로 해결합시다. 그게 정치입니다.